예, 구구절절이 의미가 있는 음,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 빌립보에서 어, 복음을 전하고 데살로니가로 갔을 때 거기에는 참 사람들이 승질이 급하고 좀 뭐라 격한 사람들이라 핍박을 많이 받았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한 내용들을, 그 사, 상황을 이렇게 좀 설명을 좀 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어, 마지막 한 해를 보내는 시간인데 새 삶을 사는 성도. 에, 해가 바뀌어도 해는 그 해가 그 해고요. 음, 똑같습니다. 우리 육체가 아, 성숙돼 갈 뿐이고 만물이 에, 이렇게 회전할 뿐이지 어, 다른 바는 없습니다. 예, 근데 사람이 육신을 갖고 어, 가는 세월을 사니까 이제 날짜를 정해서 이렇게 문화생활 속에서 만남과 일 이런 걸 하려니까 이제 예, 때와 시 이런 게 필요한 거니 한 거죠. 그래서 달력도 나오고 시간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사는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다. 음, 그거는 영적인 성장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는 하나님 자녀로 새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할 때 기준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답게 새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건 뭘 말하느냐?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예. 그 사람들은 원래 자기 중심이고 사탄 중심이기 때문에, 세상 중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새 삶을 사는 성도가 되고자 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하나님 거 붙들고 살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면 됩니다. 음. 그걸 이제 이제까지 나온 메시지를 요약 정리를 좀 해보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기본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기본, 신앙의 기본 준비. 그게 무엇이냐? 일, 삼, 팔. 일삼팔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은 예수님이 갈보리산에서 해받으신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보리산의 언약이 바로 일 절인데요. 갈보리산의 언약은 무엇인가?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모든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 지고 부활하셨습니다. 복음이죠. 이 내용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해답입니다. 갈보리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 메시지, 예, 소위 우리가 말하는 기본 메시지, 이런 것들이 쫙 정리되어 있어야 돼요. 예, 마지막 때 이렇게 정리 안 돼 있으면 여러분은 오만 사설에 혼란스럽습니다. 신앙생활 잘 될 수가 없어요. 오만 이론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헷갈립니다. 헷갈려요. 그래서 이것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삼 절은 뭐냐? 감람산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감람산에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사 절 오 절에 성령을 보내주겠다. 팔 절에 오직 성령이 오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그래서 이 삼 절은 갈, 갈, 감람산의 미션이죠. 하나님 나라 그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팔 절은 마가다락방에서 이루어진 일이죠. 이것은 성령 충만을 사실로 받은 것입니다. 이 기본입니다. 여러분 신앙 기본인데 이게 사실은 내용 많은 겁니다. 이게. 이게 갖춰져야 됩니다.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마지막 때 흔들립니다. 신앙관 안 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흑암 세력이 우리에게 공격을 할 때 못 이겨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지금 복음이. 내 신앙관이 딱 서 있지를 않는데 예, 틀린 것 갖다가 막 집어넣어도 음, 그거 옳은가 보다 이렇게 혼란을 일으키니까 골치 아프죠 지금. 음. 그래서 틀린 단체에도 기독교 신앙 가진 사람들이 틀린 단체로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그럼 그 성도들이 새신자냐? 아니요. 집사님, 권사님들이 간다는 거예요, 거기를. 그러면 그분들은 어떻게 그런 데 가느냐, 이게 틀린 데를. 예. 제가 안 서서 그렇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는 기라, 지금. 예, 틀린 거 가지고 확실하게 이해해버리니까 그리 가버린 거예요. 큰일이요, 큰일 지금. 복음이 희미해진다는 말이 무슨 소리인지 여러분 이해 잘 하셔야 됩니다. 현장 가서 보면 압니다. 사람들 만나서 대화해보면 알아요. 예. 여러분은 확실히 쓰시길 바랍니다. 예. 오직 끝까지 천국 골인해야지 중간에 가다가 빗나가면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새 삶을 살 것이냐, 이거 갖추면서 살아라. 이게 이게 준비돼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이게 준비되는 만큼 역할 준비, 역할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뭐냐? 플랫폼, 파수망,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예. 그 다음에 안테나, 역할 준비하셔야 됩니다. 플랫폼 역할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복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플랫폼은 복음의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사람이란 복음이, 복음으로 무장된 사람, 복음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 복음으로 무장된 사람, 복음으로 인생에 답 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플랫폼 된 사람입니다. 터미널에는 버스가 있고 어, 또 이렇게 탑승구가 있고, 그래서 어, 어디 가려고 하면은 버스 타러 가려고 하면 터미널로 가죠. 터미널이 바로 플랫폼입니다. 내가 준비돼서 인생에 답 줄 수 있는 사람이 됐다면 내가 플랫폼이 된 거예요. 이렇게 서야 된다. 이게. 모든 중직자분들이 적어도 이렇게 돼야 된다. 이게. 예. 인생에 답을 줄 수, 답을 얻고 답 줘야 된다. 이게. 베드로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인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했을 때 어, 장애인이 일어나 버렸잖아요. 음. 그것처럼 저나 여러분이 복음 무장된 플랫폼이 돼서 어, 인생 방황하는 사람에게 답 줄 수 있어야 된다. 음. 그런 사람을 주님이 지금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성령의 역사를 하신다. 음. 이런 축복을 다 받으셔야 됩니다. 내년에 더 확실하게 세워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열 시에, 주일날 열 시에 삼십 분 동안만 메시지하는 기본 메시지 정리해 주는 시간, 필요한 사람은 들어와 들으셔요. 예. 옛날에 다 한 거니까 중간에 안 들은 분들을 위해서 합니다. 자, 복음의 사람. 파수망은 뭐냐? 파수망은 지키는 사람인데 기도의 사람입니다. 영적인 세계를 아시면 기도가 어떤 건지 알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가 빛의 속도로 우주 바깥에 하나님 하늘에 있는 하나님께 상달이 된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엄청 착각입니다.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시간 속에 살기 때문에 그런 착각을 일으킬 수 있는데 영적인 세계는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마귀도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도 영적인 존재인데 육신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고 그러는 것입니다. 시공을 초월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귀를 우리가 이길 수 없어요. 귀신을 우리가 이길 수 없어요. 우리 힘으로. 그래 예수 이름의 권능 가지고 이기는 거예요, 우리가. 그게 예수 믿으라. 다른 점이에요. 영적 세계가 분명히 정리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후대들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갈수록 갈수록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순수한 복음운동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음, 교회가 뭐 여러분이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하나도 이상한 데 안 빠지고 이상한 생각에 안 빠지고 오직 복음으로 순수한 복음으로 다 무장이 돼서 플랫폼으로서 답줄 수만 있다면 성령은 대역사를 하실 것입니다. 음. 오염된 거 전하면 안 되죠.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안테나는 뭘 말하는 것이냐? 아, 내가 받은 은혜 전달하는 것입니다. 내가 깨달은 인생에 답되는 복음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예, 전도의 사람을 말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되어지면 신앙생활을 쭉 하면서 이렇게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습니다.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적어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여러분 먹고 사는데 모든 삶이 투자될 것입니다. 신앙생활에는 별로 투자 잘 안 하실 겁니다. 주일 예배 딱 드리는 거로 인생 끝나면 여러분은 안 돼요. 여러분이 예배 외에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삶 속에서 하셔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생활 안 하시면 됩니다. 주중에 여러분 틈나는 대로 메시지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같이 좋은 통신시대에 여러분이 이 길을 안 간다는 건 참 억울한 일이에요. 어디서든지 메시지 들을 수 있잖아요. 예? 언제든지 들을 수 있잖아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그죠? 어, 얼마나 좋은 시대예요. 옛날에 우리가 말씀운동 필 때에 부산까지 내려갔잖아요. 그 당시에는 인터넷 이런 게 없어가지고 방송을 이렇게 못했어요. 꾹꾹 그냥 주일날 예배 끝나고 부랴부랴 내려갑니다. 부산에 가서 왜 거기, 거기서 말씀 운동하니까. 예. 지금 하라면 못할 것 같아요. 어, 그다 그 시대에 어떻게 그래 했는지 몰라요. 음. 그런 세월을 지나고 오늘까지 우리가 온 겁니다. 예. 자, 여러분이 이렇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세워져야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정상. 안 세워지는 게 비정상이에요. 예. 밥 먹으면 배부른 게 정상이에요. 밥 한, 밥을 다섯 사발 먹었는데 배가 안 불러. 그것도 비정상이에요. 정상으로 가는 것입니다. 예. 지금 비정상 시대거든요, 전부 다. 여러분이 역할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누릴 것, 예, 요새 나오는 칠칠칠입니다. 먼저 누릴 것입니다. 예, 이 칠칠칠에 대해서는 저 게시판에 예, 그래프 그려놨으니까 여러분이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제목만 쓰겠습니다. 예. 첫째가 뭐냐? 망대. 첫째는 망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망대 역할. 그 다음에 일곱 여정 아셔야 되겠죠? 음.
일곱 여정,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 계속 이 타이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어, 일곱 망대 내용 게시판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일곱 망대를 통하여 뭐 하는 것이냐? 일곱 망대 역할은 바로 어, 복음화가 되는 것입니다. 복음화. 복음화가 돼서 중요한 단어를 씁시다. 남은 자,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일곱 여정은 순례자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일곱 이정표는 성령의 역사하시는 흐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정복자, 순례자 다음에 정복자. 그래서 사람들을 살려내는 것입니다. 일곱 망대 남은 자의 삶이 되는 것이고, 일곱 여정은 순례자의 길이고, 일곱 이정표는 정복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새벽에 메시지 했는데, 예, 그거 좀 저기죠. 예, 좀 핵심만 또 추렸으니까. 그래서 성령의 인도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 이것은 기다리면서 가셔야 됩니다. 성령이 아무 때나 역사하시는 게 아니니까, 예, 기다리면서 가시면 됩니다. 뭐 하죠? 뭐 하고 기다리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이 내용을 갖고 기도하시라고요. 이 내용을 갖고. 일곱 망대 구체 내용, 구체 내용 다 있어요. 일곱 가지니까. 네, 게시판에 사진 찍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오는 응답. 오는 응답이 뭐냐? 네, 망대의 역할을 할 수 있다. 망대 역할은 뭐냐? 이삼칠 나라 살릴 수 있는 사람이 된다. 그 다음에 세 가지 뜰을 응답받게 되는 거죠. 세 가지 뜰 응답. 어, 세 가지 뜰은 어, 치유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응답을 우리가 바라보고 가느냐? 지금 금토일 시대. 금토일 시대를 열고 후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서밋. 그래서 이삼칠 치유 서밋. 큰 타이틀이죠. 저 한 단어에 많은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한 단어에. 이제까지 들은 내용들 다 함축된 단어들입니다. 이게 전부 다. 이게 엄청난 내용을 지금 얘기한 거예요. 지금. 총정리한 겁니다. 그게 우리가 지금 뭐예요? 금토일 시대 세 가지 뜰, 망대가 돼가지고 삼, 세 가지 뜰 금토일 시대 열어서 응답받자. 하나님이 시대에 원하는 것들이다, 이게 지금. 예. 그래서 하나님 자녀들이 새 삶을 살아가려는데 새 삶을 산다는 말이 뭐냐? 이 응답받으며 가는 게 새 삶입니다. 왜? 이제까지 우리가 이리 안 갔다 이 말이에요. 이제 가자 이거죠. 가자. 그래 새 길이야, 새 길.
새로운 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새 사람으로서 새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한 것인데 오늘 본문의 본론으로 가서 무엇을 어, 붙들고 가야 되냐. 순수 우리는 복음운동 하자. 순수 복음운동. 철학운동 하면 안 되고요. 예. 사회운동이 중심이 되면 안 되고요. 사회운동도 해야 되지만 중심이 되면 안 되고요. 아, 우리가 선행도 해야 되지만 선행이 중심이 되면 안 되고요. 복음운동이 중심이 돼야 돼요. 복음운동이. 이게 중요한 것들입니다. 그러면 성경에는 어떻게 하는 게 순수 복음운동이냐? 아, 소급, 순수 복음운동을 하라 그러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순수 복음운동. 예수는 그리스도 해야 됩니다. 그 복음운동 해야 돼요. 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사람들이 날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라고 그럽니다. 예레미야라고 그럽니다. 뭐, 어? 예레미야라고 그럽니다. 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랍니다. 예수님이 그 말 안 하셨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정확한 답을 말한 거예요. 그래 예수님이 베드로 칭찬한 겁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려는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너는 베드로 반석이다. 이 반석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예, 이런 말씀을 쭉 하면서 어, 천국 열쇠를 주겠다. 이런 말씀을 쭉 하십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순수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 그렇게 고백해놓고도 마태복음 십칠 장에 가서 보면 금방 또 잊어버립니다. 그거를. 그냥 분위기 좋으니까 거기 초막새 짓고 살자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들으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순수 복음운동을 확실하게 해서 복음으로 사람들이 거듭나도록 세워야 됩니다. 음. 여러분이 먼저 세워지고 다른 사람을 세워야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십사 절 거기 써놨습니다. 두 번째, 예, 이것은 뭘 말하냐? 이것은 오직 성령, 오직 기도입니다. 주는 그리스도 알아들으셨으면 두 번째로 들어가는 게 오직 성령 충만을 위하여 오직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게 마가다락방에 있었던 일이고 초대교회가 이렇게 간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모든 시작은 이거로부터 시작을 했어요. 오늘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이렇게 시작이 돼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음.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읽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삼 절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써보낸 편지잖아요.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메시지 보내주고 말씀 전해주고 하면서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우리의 권면은, 우리는 바울팀이에요. 전도한 바울팀들이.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다. 우리들이 전하는 이 복음은 너희들, 에? 데살로니가 성도들, 우리가 간사하게 하는 거나 부정, 부정해서 하는 것이나 다른 마음으로 하는 것이나 속임수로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해요. 복음 전하는 게 사람 속이는 게 아니죠. 복음 아닌데 복음처럼 전하는 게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아들으셔야 돼요. 복음 정리 안 되고 복음 안 세워지면 우리는 이단 사설에 빠지게 돼요. 왜? 기준이 없잖아요. 그래서 처음, 처음 어떤 메시지 듣고 세워지느냐 엄청 중요합니다. 그게 기준이 돼버려요. 틀린 기준 사람은, 틀린 기준이 세워진 사람은 어떤 걸 들어도 틀린 사람입니다. 옳은 기준이 쓴 사람은 어떤 걸 들어도 괜찮습니다. 왜? 옳은 기준이 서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수 복음 운동으로 인도받아야 된다. 이게 순수 복음 운동, 이거로 우리가 인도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음. 두 번째, 사람들의 말에 속지 말자. 세상 공부 너무 많이 한 사람은 사람들 말에 속기 쉽습니다. 왜? 세상 이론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게 익숙하거든요. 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 세 사람들의 말에 속지 말아라. 이게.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오 절 팔 절 네, 써놨죠. 여기 보면은 이 장 오 절 팔 절 이게 보면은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으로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바울팀이 복음 전하는 것을 지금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 예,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고 말하는 게 아니다. 이게. 너희들 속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팔 절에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팀은 복음도 주고 어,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내놓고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한다는 거죠. 목숨 걸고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의 세계에 바울은 어떤 중심으로 이 복음을 말했을까? 그 중심이 오직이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복음이 그렇게 알아들리고 이해되어져야 되고 믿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 받으셔야 돼요. 지금 시대 참 어렵습니다. 복음 음, 복음으로 굳세게 세워도 거기에 생을 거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 이 말이에요. 자꾸 이탈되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왜 그러냐? 못 알아들어가지고 또 이런 복음 못 들어가지고 그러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보니까 내가 은혜 받고 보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교회 꾸역꾸역 다니면서 이것도 모르고 그냥 딴 거 하고 있으니까 어, 평탄한 길 은혜 받고 인도받고 응답받는 길 안 가고 자꾸 이 교회 다니면서도 자꾸 딴 길 가고 응답 못 없다고 그러고 자꾸 딴 소리 하니까 안타까운 거죠. 바울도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로마서 여기 기록된 대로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보면은 여기에는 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가? 예, 간략하게 자기들의 배만 위하는 개인 이익에 따라가지 말아라 그래요. 신앙생활 내 개인, 내 배를 위한 신앙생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 그건 종교입니다, 종교. 여기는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로마서에는. 자기들의 배만 위하는 개인 유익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다. 내 유익을 위하여 신앙생활하는 건 틀린 것입니다. 하나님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죽어야 될 인생인데 예수님이 대신 우리 대신 죽어주셔서 우리는 생명을 얻고 천국 갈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제는 주, 주님 앞에 유익이 되도록, 하나님의 일에 유익이 되도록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적인 거예요. 바울도 그리 말했고 그렇게 살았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살았고요. 핍박이 와도 그 길을 갔어요. 목숨이 걸렸는데도 그 길을 갔어요. 죽으리만 죽으리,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갔다 이게. 이러한 신앙이 이 시대에 절대 필요합니다. 이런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유익, 복음의 유익, 교회의 유익한 쪽으로 모든 생각과 삶을 살아가줘야 돼요. 그럼 난 뭐 먹고 사냐? 다 먹고 살게 하십니다, 여러분. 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씀 아니겠어요? 예수님 하신 말씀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이 모든 걸 더하여 주시리라 약속하셨다 이 말이에요. 예. 이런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냐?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각자에게 주신 여러분 비전이 있어요. 이거 붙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개개인에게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있는데 그거 붙들고 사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뭐 하나 붙들어야 되느냐? 여러분이 내 계, 내 생각과 내 계획을 어, 가지고 사는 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있지만, 음, 하나님의 것. 이거 붙들고 여러분 모든 사업도 하고 장사도 하고 일도 하고 하면서 살아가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식적인 사역을 해야 진짜 응답받습니다. 진짜 응답받아요. 음. 하나님의 공적인 것을 구하라 이 말이죠. 세 번째는 그래서 우리는 뭐냐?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을 해라. 성경을 쭉 보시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를 찾아내셔야 돼요. 음.
<clears throat> 일단은 어, 하나님이 제일 관심을 갖는 것이 어디냐? 전도자입니다. 왜 하나님은 전도자에게 최대 관심을 갖고 역사를 하시느냐? 하나님이 이 세상을 향하여 모든 역사를 이루는 초점이 뭐냐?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 일에 심부름하는 사람이 전도자들입니다. 그 일에 심부름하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최대 관심은 전도자들에게 있어요. 물론 핍박도 받습니다. 예수님도 이 말씀했어요. 핍박을 겸하여 받는다고 말씀했어요. 축복을 받는데 핍박도 겸하여 받는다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최대 관심은 전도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가는 자, 핍박을 받지만 최고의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렘넌트들이 여기에 답을 냈다면 하나님은 최고의 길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역사하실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 렘넌트들도 깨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수 복음운동에 박차를 가해야 됩니다. 순수 복음운동, 여기에 방향을 맞추고 초점을 맞추고 일사불란하게 전진해 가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지루하다는 거는 삶에 복음 적용해서 응답받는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뭐 하자고 말씀하느냐? 일심 여기에 전심 여기에 일심전심 지속하자는 거예요. 또 요약합니다. 어디에 일심전심 지속이냐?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그리스도. 답이 안 난 분들은 계속 말씀 들으면서 기도하세요. 아, 이래서 오직 예수구나. 아, 이래서 오직 그리스도구나. 이게 딱 올 때까지 말씀들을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이거 알아들은 사람들이 바울이요, 지금. 이거 알아들은 사람들이 베드로 이 제자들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러니까 생을 걸었죠. 목숨 걸었죠. 알아들었기 때문에. 왜 오직 그리스도냐? 이것이 확실해지면 복음인데 저주 재앙이 끝납니다. 이런 게 끝나버려요. 흑암 역사 무너져 버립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 돼서 그래요. 하나님 주신 답이거든요. 두 번째는 뭐냐? 오직 성령 충만. 이겁니다. 오직 성령 충만. 어, 말씀 붙들고 오직 성령 충만 되려면 오직 말씀 들으면서 기도 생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에게 뭐가 생기느냐? 권능이 생깁니다. 세상 이길 수 있는 권능이 생깁니다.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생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직 망대의 삶. 이래가지고 오직 망대의 삶 이삼칠 예, 이렇게 쓰죠. 망대의 삶.
이것은 우리가 가는 곳마다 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정복의 역사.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이십칠 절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거고 이십팔 절은 뭐죠? 모든 거 다스리고 정복하는 복을 주신 거예요. 그거 회복입니다. 그 회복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있는 요셉, 다윗, 바울 같은 초대교회 성도들 같은 사람들은 생각 자체가 달랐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신앙 말 자체가 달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살아가면서 시대적인 축복을 받아 누렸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요약해서 칠칠칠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시라 해요. 그래서 이러한 복을 받게 되시기를, 내년에 큰 축복을 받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